안녕하세요. 무지개다육입니다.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었네요. 그동안 무지개 다육이를 응원해 주신 여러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되면 선물을 드려야 되겠다고 혼자 약속했던 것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약속을 지켜보려고 합니다. 여기 앞에 블루 서프라이즈하고 라울이 있는데요. 이 라울은 제가 1년 동안 품고 있었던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블루 서프라이즈는 되도록이면 똑같은 아이들을 사볼까 했는데 똑같은 아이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천상 무작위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네 분을 추첨하여서 한 분에게 블루 서프라이즈 한 포트, 라울 한 포트 해서 두 포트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똑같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것을 여러 분을 해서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네 분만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. 제 마음은 다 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동참하시는 방법은 이 영상 밑에 댓글로 무료 나눔 동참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다른 말을 쓰시면 안 됩니다. 이벤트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요. 무료 나눔 동참이라고 써주세요. 그러면 무료 나눔 동참합니다. 무료 나눔 동참 이렇게 써주시면 저희가 그날 그날 이름을 적어서 요 통에다가 다 넣어놨다가 3월 2일 6시까지 합니다. 이 영상이 뜨는 시각부터 3월 2일 6시까지 마감을 해서 3월 2일 7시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추첨이라 그래서 뭐 기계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이름을 다 써놨다가 이제 이것을 열어서 여기다 손을 넣어서 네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무지개 다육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이 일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